싸움을 통해서 출근까지 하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그런데 학교 측은, 진주보건대학 측은 온전하게 복직을 시키지 않고 오히려 연구실도 주지 않고 보직도 주지 않고 이렇게 해서 어, 심적 고통만 더 가하고 있는 이런 좀 상황입니다. 어, 가장 교육적이어야 될, 또 가장 인간적이어야 될 교육기관이 이렇게 비인간적으로 사람을 대해도 되, 되겠는가? 비교육적으로 사람을 대하는 게 과연 사학재단이라 하지만 이것이 교육기관으로서 할 일인가 하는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진주보건대학교 측의 이런 부당함을 어, 저희 정의당이 막아내기 위해서 오늘 정당 연설의 형식을 빌어서 오늘 진주 시민들을 함께 만나고 있습니다. 분명하게 경고를 드립니다. 저희들 정의당이 여섯 석이라서 지금 교육위원회에 소속된 국회의원이 없습니다. 제가 이십 대 국회 때 교육위원회 활동을 한 일 년 정도 짧게 했습니다. 짧은 기간이었지만 대한민국 사학재단의 그 엄청난 비리와 횡포를 몸소 체감을 했던 사람이기도 하고, 대구에 있는 어떤 사학재단에 대해서는 끝내 교육부의 감사를 이끌어내고 이사장부터 모든 이사들을 파면시킨, 그렇게 해서 학교를 정상화시킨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내년에 국회의원에 또 당선되거나 또 정의당에 누군가 국회의원 당선되면 반드시 교육위원회로 반드시 한 명은 가서 진주 보건대학을 제일 호로 해서 바로 사학재단의 횡포를 막아내는데, 그렇게 해서 교육기관으로서의 정상적 기능을 할 수 있도록 바로 잡는 것이 바로 진주보건대학에 함께 일을 하고 있는 교직원들의 마음이라 생각을 합니다. 바로 그런 일들을 정의당이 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우리 정의당의 사학재단에 대한 대대적인 이런 개혁 작업 이전에 우리 유종근 교수부터 제대로 보직을 주고 제대로 역할을 주고 온전하게 복직을 시키는 것이 진주보건대학교 측이 취해야 될 첫 번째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들 지켜보지만 않고 끊임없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감시하고, 또 필요하면은 저희들이 지역에서뿐만 아니라 또 국회를 통해서라도 진주보건대학교 측의 횡포를 바로 잡는데 지금부터 더 없는 노력을 해 나갈 것임을 우리 시민들께 또 주변에 계신 우리 이 학교 주변에 계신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 정당 연설회는 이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나마 조금 소란스러운 말씀을 드려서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또 우리 이웃의 이런 부당한 일을 당하는 사람에게 조금이나마 함께 마음을 보태고 힘을 보태는 것이 또 우리 진주 시민의 가장 기본적 역할이라 생각을 좀 하시고 정의당의 목소리에 함께 귀를 기울여 주시고 정의당의 외침이 그냥 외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큰 함성이 되어서 대한민국을 더 정의롭게 만드는 그런 힘이 될 수 있도록 정의당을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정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